제가 원하는 걸 이미 다 말했습니다.
강신진과 손을 잡았다는 이한영의 말에 백이석과
뭐?
뭔가 자네가 강신진 수석한테 원하는 게.
임정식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
사법부의 100호, 백이석을 사냥할 기회는 이번뿐입니다.
8회에서 던진 미끼,
안 돼. 내 돈 4억.
해외코인 투자 사기꾼들이 강남에 들어왔어요.
9회에서 펼쳐질 100억 투자 사기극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기꾼들한테 어떻게 돈을 번다는 겁니까? 그놈들이 이자를 따박따박 주면서 신용을 쌓는단 말이에요.
8회는 이한영이 유족 협박 혐의로 추용진을 재판에 넘기면서 시작됩니다. 백철우 검사가 이 사건을 맡아 징역 10년과 벌금 50억 원을 구형했고, 이한영은 백이석과 임정식을 찾아가 강신진과 손을 잡았다는 폭탄 선언을 합니다. 두 사람은 충격에 빠지고 이한영에게 실망을 표하죠. 하지만 이한영의 진짜 의도는 따로 있었습니다. 첫 번째 타겟은 법무부 장관 후보 우교훈. 우교훈의 딸이 연루된 마약 스캔들이 터지고 이를 이용해 우교훈을 낙마시키려 하죠. 하지만 강신진은 즉시 증거인멸 작전에 나서고 이한영의 계획은 일부만 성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강신진의 의심만 더 커지게 되죠.
자네 이번에도 바라는 게 없는 거야?
아직은 없습니다.
추용진 체포 이후 이한영이 갑자기 등장하자 강신진은 박철우와의 연결고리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아직이라. 기대하자. 나.
특히 박철우가 추용진 사건을 맡게 되면서 강신진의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죠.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이어갈게요. 8회 엔딩. 이한영은 해날로펌의 유선철을 찾아갑니다.
사법부의 100호, 백이석을 사냥할 기회는 이번뿐입니다.
이한영은 백이석을 해날로펌에 넘기겠다는 미끼를 던지며 해날로펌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려 하죠. 과연 유선철이 이 미끼를 물고 백이석과 강신진은 이한영의 진짜 의도를 눈치챌까요? 9회 예고도
입니다.
안 돼.
심상치 않습니다.
내 돈 4억.
해외코인 투자 사기꾼들이 강남에 들어왔어요.
이한영은 코인 투자 사기꾼들을 역이용해 강신진의 비자금을 털기로 결심합니다. 사기꾼들과 신용을 쌓고 강신진의 돈을 빼돌리는 작전으로 규모는 무려 100억 원입니다.
목숨만 걸면 끼워줄 거예요?
김진아와 이한영은 직접 사기 작전에 뛰어들며 법의 경계를 넘는 위험한 선택을 하죠. 판사가 사기꾼 행세를 하는 이 상황. 과연 이한영은 이 도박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강신진에게 정체가 들통날까요? 그리고 9회의 진짜 포인트는 바로 이중작전. 이한영은 백이석을 사냥하면서 동시에 강신진의 비자금까지 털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 오히려 위기에 빠질 수도 있죠.
뭐 검찰?
아시아 투자 사기꾼 놈들이 있다는 제보가 있어.
방금 엘리베이터 탔어. 서둘러.
9회 예고 마지막 장면, 검찰 동원 신호가 켜지고 원진아 검사가 이한영과의 본격적인 공조에 나섭니다. 원진아는 강신진의 비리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이한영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백이석도 가만히 있지 않죠. 백이석은 이한영의 의도를 눈치채고 오히려 해날로펌과의 거래를 역이용할 계획을 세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한영은 백이석과 강신진을 동시에 상대하며 이 위험한 줄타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모든 판이 뒤집히는 순간을 보여줄 9회. 여러분은 앞으로의 전개가 어떻게 이어질 거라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판사 이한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준비하겠습니다.